A well-known, 잘 알려진 shoe manufacturer, 신발 제조업자가요. Sent out, 뿌렸어요. 보냈어요. 근데 좀 약간 뿌리듯이 한 회사에서 mailer, 선전용 전단지, 우리 흔히 말하는 전단지를 막 뿌리듯이 보냈다라는 게 sent out였습니다. Advertising a sale, 판매를 광고하는 선전용 전단지, mailer를 보냈어요. Sally는요, was excited, 굉장히 신이 났어요. As, 뭐뭐라서. She has a very narrow foot. Narrow, 발은, 발이, 발볼이 넓은 발이 있고 좁은 발이 있죠. Narrow, 발볼이 좁은 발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the manufacturer, 그리고 the manufacturer, 그 제조업자는요, advertised, 광고했어요. 그녀의 치수를 in styles she liked, 그녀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는 그 신발을 그녀의 치수로 광고를 했어요. When she went to the store, 그 가게로 그녀가 갔을 때 she was very disappointed. Disappointed, 실망했어요, 매우. Because, 왜냐하면 not one of the styles, 그 스타일들 중에 어떤 것도 하나도 not이 있을 경우에, 문장에 no나 not이 있을 경우에는 동사에서 부정하라고 그랬죠. Was available. Available, 이용 가능한, 이용할 수 있는 이 말이거든요. 이용할 수 없었어요. In her size. 그녀의 치수에는 이용할 수 없었어요. 이 말이 뭐예요? 발이 맞는 게 없었어요. 사이즈가 맞는 게. She was told. 말하다의 비동사 피피니까 들었다겠죠. By 누구에서? Saleswoman. 그 여자 판매원에 의해서요. 근데 뭐라고? 그들은 단지 stock. Stock이라는 게 재고, 물건을 팔기 위해서 이제 쌓아두는 재고라는 뜻도 있고 재고로 쌓아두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들은 그냥 재고로 어, 그러니까 물건을 막 억지로 막 쌓아두는 게 아니라 재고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재고가 있다고요. One of each style. 각각의 스타일의 하나가 각각의 사이즈에 있다고요. 이 말은 어, 어떤 사이즈가 치수가 한 개씩만 있어요. 그 디자인을 맞춰가지고. 그러나 since 뭐뭐이기에 still 이렇게 접속사로 혼자 쓰일 때 그러나로 보면 됩니다. She was promised, 약속을 받았어요. The shoes she wanted, 그녀가 원했던 신발이 were available, 이용 가능하다고, 구할 수 있다고요. From the warehouse, 창고에서, 창고에 더 많이 쌓아놓은 게 있겠죠. 거기에서 구할 수 있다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Sally는 decided to order, 주문하기로, order 명령하다도 있지만 물건을 주문하다도 있죠. 주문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Two pairs, 두 켤레를요.
A week later, 한 주 후에요. She received a phone call. 그녀는 received 받았어요. 전화를 받았어요. Saying 뭐라고 말하는? One pair was actually no longer be made. 한 켤레는 actually 사실상 no longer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고 있어요. 라고요. A week after 한 주 후에요. That 어, 여기서는 같이 붙여서 말해야겠네요. A week after that 그 후로 한 주 후에 came 왔습니다. 도치구문이네요. 동사 먼저 나왔네요. A rather poignant note. Poignant. 약간 발음이 좀 특이한데요. Poignant. 야, 어떤 누군가가 정말 사실대로 말을 하는 거예요. 날카롭게, 신랄하게. 비평을 할 때는 아주 날카로운 비평 이 단어거든요. 그래서 그걸 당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이 아프겠죠. 그래서 마음이 아픈 노트, 쪽지 또는 편지 같은 거. 작은 짧은 쪽지, 짧은 편지 같은 게 다소 rather 다소 마음이 아픈 짧은 편지가 came 왔습니다. 그 후로 한 주 후에요. From 누구로부터? The saleswoman. 그 여성 판매원으로부터요. 그리고 그녀의 매니저로부터요. Saying 말하는 뭐라고 말하는? The other pair. 두 켤레를 주문했죠. 아까 two pairs를 주문했는데 한 켤레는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고 the other pair 다른 나머지 다른 pair 한 켤레는요. Was also unavailable. 이용 가능하지 않다고 구할 수 없다고요. 또한 they did enclose, enclose 동봉하다, 함께 뭔가를 같이 봉투에 넣어가지고 보낸 거예요. Did 두 동사가 질문이나 부정문이 아닌데 두 동사가 쓰인 걸 뭐였죠? 그냥 뭐뭐 하긴 했다 이 말이죠. 그들이 동봉하긴 했어요. 어, twenty percent off coupon. 쿠폰을요. 이십 퍼센트 할인하는 할인 쿠폰을 동봉하긴 했습니다. For next visit. 그녀의 다음 방문을 위해서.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there is가 있다죠. There won't be, 없을 겁니다. A next time. 다음번은 없을 겁니다. 다시는 방문하지 않겠죠. 기분이 나빠져가지고요.